여러분, 저는 늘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학문 중에 유일하게 운을 다루는 학문이 바로 사주학이라고 말이에요. 네, 분명 운을 만드는 것은 습관이며 운을 실행하게 하는 것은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 좋은 습관은 운을 만들 것이며 여러분의 작은 행동들은 분명 만들어진 운들이 모이도록 할 것이며 어느 순간 오늘 알려드린 이것에 의해 폭발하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 여러분은 인생 역전이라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어제 집에 들어가 TV를 잠시 보던 중에 서장훈 씨가 진행하는 돈 잘 버는 젊은 사장이라는 프로그램에 20대 식당 알바부터 시작해서 불과 7년 만에 연매출 800억 원에 달하는 큰 가게를 운영하는 젊은 사장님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정말 유익하게 보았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 불과 160만 원 받는 식당 알바에서 만 29세가 되어 어떻게 우리가 상상하기도 어려운 800억이라는 매출을 달성하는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네, 분명 이분도 운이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느 누구이든 큰 부자가 된 사람들 반드시 한결같이 하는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분은 분명 달랐습니다. 아, 저래서 저렇게 큰 거부가 될 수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아마 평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어느 누구나 다 느끼셨을 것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운은 이것을 가지게 되면 폭발하게 됩니다. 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역전시킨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여러분, 행복 조절 장치를 고장 내십시오. 여러분, 하버드의 심리학 교수인 데니얼 길버트 씨는 자신의 연구를 기반으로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네, 사람은 누구나 시간에 따라 그 상황에 적응해버린다고 말이죠. 네, 이분의 말씀에 의하면 복권에 당첨이 된 사람도 그 순간에는 행복 수준이 아주 높아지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네, 큰 불행을 겪은 사람도 그 순간에는 행복 수준이 아주 떨어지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이를 우리는 적응이라고 하고 순응이라고 하죠. 네, 이를 데니얼 교수는 행복 조절 장치라고 표현을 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지금의 삶에 순응을 하고 계시는가요? 에이, 이만큼 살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여기서 더 좋아질 가능성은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의 삶에 변화를 줄 생각을 하지 않고 계시지는 않으시냐 말이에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젊은 사장님이 10억의 매출을 올렸을 때 됐어 라고 생각하며 거기에서 멈추었다면, 네, 지금의 그는 없었을 거예요. 물론 50억의 매출을 올렸을 때 에이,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멈췄었더라면 지금의 그는 없었을 것이겠죠. 아니, 어쩌면 경쟁 업체들로 인해 그 매출이 훨씬 줄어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듯 항상 변화하시려고 하고 바꾸시려고 하고 또 더 나아가려고 해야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아무리 내리막을 잘 달리는 자전거라도 오르막을 만나면 나중에는 궁극에는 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순응하지 마세요. 지금의 여러분의 삶에 멈춰서지 마십시오. 아마 멈춰서시게 된다면 이제 여러분의 삶은 퇴보하시게 될 것이고 어쩌면 더 나빠지는 삶만 만들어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하나에 몰입하십시오. 여러분, 간혹 큰 부자분들을 만나시면 또 크게 성공하신 분들을 만나시면 의외의 그들의 어리석음에 놀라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네, 어쩌면 여러분은 저렇게 바보가 어떻게 저렇게 큰 부자가 되었지라고 생각하게 되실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인생의 흥함을 만들어낸 모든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늘 모든 것을 다 잘할 필요는 없다고 말이죠. 네, 그들은 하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은 분들이 모든 것을 다 조금씩은 잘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죠. 네, 이래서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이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팔방미인은 굶어 죽는다고 하셨습니다. 네, 인간의 능력은 거의 비슷하며 누구는 이 능력을 한 가지 일에 쏟아붓고 누구는 이 능력을 여기저기에 나누어서 쏟아붓기에 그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에 여러분의 모든 정열을 다 쏟아부으세요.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이 무슨 일이든 여러분은 분명 인생 역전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람의 중요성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삼성그룹의 창업자 이병철 회장님은 우리 회사의 직원은 항상 최고의 대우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평생의 경영 철학으로 삼으셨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희 회장님 역시도 똑똑한 한 사람이 10만 명을 먹여 살린다라는 것이 경영 철학이셨고 이를 위해 늘 최고의 대우를 해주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었다고 합니다. 네, 하여 국내 거의 모든 기업들이 삼성의 직원 복지 수준을 그들의 모델 삼아 따라가고 있다고 하죠. 맞습니다. 하여 삼성이 국내 최고의, 아니 세계 최고의 기업 중에 하나가 된 것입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렸던 그 젊은 사장님 역시 자신의 가게에서 알바를 했던 젊은 사람들 중에 능력 있는 사람을 골라 그 가게를 맡기고 또 다른 곳보다 훨씬 많은 월급을 준다고 말을 하더라는 것이죠. 네, 하여 그 가게 히트 메뉴 중에 거의 많은 부분들이 알바생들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말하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은 하나의 힘이며 둘이 모이면 두 사람, 또 세 사람의 힘이 되며 이 힘이 넷, 다섯이 넘어서게 되면 그 힘은 더욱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하여 저는 늘 여러분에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족 간에 꼭 화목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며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늘 잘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주학에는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운과 복은 반드시 사람으로부터 들어온다고 말이죠.
네 번째로 항상 반대의 입장에 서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무엇이든 반드시 성공하는 사람과 꼭 실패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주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느냐 손님의 입장에서 바라보느냐라는 시각 차이라는 것입니다. 네, 성공하는 사람은 내가 손님이라도 반드시 이 물건 산다라는 확신 있는 물건을 팔고, 또 실패하는 사람은 대강 이 정도면 이 가격에 팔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물건을 판다는 것이죠. 여러분, 백종원 선생님이 성공하신 그 이유는 늘 손님의 입장에서 불편함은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늘 손님의 입장에서 부담 없이 가성비 좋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을 만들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러했던 거예요. 네, 물론 앞서의 젊은 사장님 역시 그러하였습니다. 20대에 의한 20대를 위한 가게, 돈 부담 없이 누구나 찾을 수 있고 또 색다르게 특징 있는 가게를 만들려고 노력했기에 그런 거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는 무슨 일이든 다 그러합니다. 항상 상대 입장을 생각하시고 고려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세요. 네, 이런 여러분에게 인생 역전이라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늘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항상 명심하셔야 합니다. 늘 다시 보고 싶은 사람이 되신다면 항상 여러분의 주변에는 사람들이 들끓을 것이고, 또 다시 찾고 싶은 가게를 만드신다면 여러분의 가게에는 손님들이 줄을 서실 것이고, 또 다시 먹고 싶은 음식을 여러분들이 만드신다면 아마 여러분의 가게는 전국적으로 유명해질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감동입니다. 여러분, 항상 누구에게나 감동을 주세요. 여러분의 가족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동료들에게도, 고객들에게도 늘 무엇이든 감동을 주려고 노력하세요. 네, 이런 여러분은 분명 이제부터 인생 역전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반드시 부자가 되는 수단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멈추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은 아직도 너무나도 많이 남았습니다. 항상 변화해 가시는 여러분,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